네, 오늘 제목은 기독교와 불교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에서 8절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어떻게 살까에 대한 문제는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관심사이죠. 요즘 저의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출입니다. 왜냐면 얼마 전에 이제 고등학교 동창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이제 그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집 신혼부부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혼부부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청년 대출을 받았대요. 근데 대출이 얼마 나오냐면 80% 대출을 받았다는 겁니다. 너무 관심이 가잖아요. 이제 저도 대출 받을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서 그 대출 이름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정말로 그 대출 이름이 너무 감동적인 대출 이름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거의 이제 성경에 들어가도 될 정도로 너무 감동적인 대출 이름인데 대출 이름이 버팀목 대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국가가 나의 버팀목이 되어준다는 거죠. 80% 버팀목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집을 얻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상황 속에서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저희 누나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파주로 이사를 갔습니다. 야, 그런데 파주가 물론 여름엔 너무 덥고 겨울엔 너무 춥지만 북한 바로 밑에 있는 땅이지만 생각보다 파주가 신도시고 괜찮더라고요. 좋더라고요. 그리고요, 파주가 얼마나 복지가 좋은지 애를 낳으면 첫 달에 350만 원을 준다는 것입니다. 첫 달에 350만 원. 공산당인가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복지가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거기도 이제 뭐 대출을 알아보고 이제 집 이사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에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어떤 분야입니까? 어떤 남자, 어떤 여자 만날지, 어떤 직업 가질지, 그 다음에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관심을 참 많이 가지니까 그것에 대해서 부응하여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스님이 계십니다. 어떤 스님이죠? 법륜 스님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이죠. 타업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저 법륜 스님 한때 연구 많이 했습니다. 법륜 스님 그 어떤 그 뭐죠? 유튜브도 다 들어가 봤고 법륜 스님이 쓰신 책도 봤습니다. 제가 법륜 스님한테 정말 감동을 받은 게 어떤 감동을 받았냐면은 오늘날 이제 책을 내면은 목사님들 책이 베스트셀러 되는 경우 보신 적 있으셨어요? 엘리야가 다시 오리라 종교 부분 56위. 근데 법륜 스님이 책을 쓰시면 스님의 주례사 전체 베스트셀러에서 1등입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목사님들은 용어를 기독교 용어를 쓰세요. 기독교 용어. 칭의, 성화, 은혜, 보혈 이런 우리들 사이에서만 쓰는 용어를 쓰는 거예요. 근데 법륜 스님은 불교 용어를 쓰지 않고 일상 용어를 씁니다. 우리 관심 있어 하는 용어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가 어려운 게 아니라 용어가 어렵다 그러잖아요. 저도 이제 왜 영어 공부를 포기했었냐면은 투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이거 나와서 제가 영어 포기했거든요. 용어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도 용어가 어려운 게 너무 많은 거죠. 우리들끼리만 사용되는 용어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근데 이제 법륜 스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상적 용어들을 너무 잘 사용했다는 거죠. 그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도 조금 회개하고 성찰하고 조금 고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예를 들어서 법륜 스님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은 인기 있는 동영상 제목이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유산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은데 딸이 걸려요. 50대 초반 집사람과 관계가 불편해요. 어머니가 싫습니다. 오래가는 연애 비법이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들을 가지면 이런 것들을 실제적으로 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당연히 교회 가가지고 예수님이 답입니다. 십자가가 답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습니다. 이런 얘기 안 와닿는 거죠. 그런데 법륜스님이 연애 오래 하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주니까 와닿는 거죠. 그래서 불신자들한테 한번 들어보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그래요. 법륜스님이 짱이야. 불신자들은 다 법륜스님 이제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문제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스님이나 이제 법륜 스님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려주는 것은 이제 공자님도 많이 말씀하시죠. 우리나라의 이 삼성 창업주가 이병철 회장인데 이병철 회장의 인생책이 어떤 책이라 그러죠? 공자의 논어라 그러죠. 그 공자의 논어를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다음과 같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각자가 서로에게 대접받기를 원하는 대로 다른 사람에게 대접하라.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죠? 거친 음식을 먹고 팔베개를 하고 살아도 즐거움은 그 속에 있는 것이다. 의롭지 않은 돈 많고 높은 벼슬 같은 것은 뜬구름같이 내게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다. 사랑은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한다. 국민의 앞장을 서서 국민을 위해 힘껏 노력한다. 이것이 위정자의 마음가짐이다. 지식을 가지고 행동하지 않는 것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고 행동하는데 지식이 없는 것은 행동하지 않는 것이다. 다 뭐에 관련된 거죠? 어떻게 살아라에 대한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에 이런 내용이 없는 것이 아니죠. 제가 요번에 이제 공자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면서 기가 막힌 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에 말씀하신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고 내가 오리지널 주님이 오리지널인 줄 알았거든요. 주님이 오리지널인 줄 알았는데 오리지널이 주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오리지널이 다른 종교도 많이 나온다라는 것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부분은 율법적인 부분은, 산상수훈에 대한 부분은 기독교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황금률이 기독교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로 종교 곳곳에 어떻게 하면 살지에 대해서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문명으로 보는 종교 이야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좀 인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종교의 본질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황금률이라는 것이 있다. 기독교가 나타나기 500년 전에 유교의 공자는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라고 가르쳤다. 기독교에서는 예수의 명언대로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가 황금률이다. 이는 사실 유대교의 황금률과 동일한 내용이다. 유대교 랍비 힐렐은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내 이웃에게 하지 마라. 그것이 토라, 율법이다. 나머지는 전부 해설이다 라고 요약했다. 이슬람교에서는 나를 위하는 만큼 남을 위하지 않는 자는 신앙인이 아니다 라는 것이 꾸란의 가르침이다. 불교는 강한 그들은 나와 같고 나도 그들과 같다고 생각하여 생물을 죽여서는 안 된다. 또한 남들로 하여금 죽이게 해서도 안 된다라고 설파한다. 힌두교는 내게 고통스러운 것을 타인에게 강요하지 말라고 했다. 어쩐지 모든 종교의 황금률이 일맥상통하다고 느껴지지 않는가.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 율법적인 부분, 그러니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다른 말로 얘기하자면 이 세상을 지혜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들을 말하는 거죠. 우리들이 여러 가지 관심사가 있지 않습니까? 가정 안에서 부부, 자녀, 만난 사람과의 관계, 내 인생, 자기 개발, 자기 경영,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지혜롭고 행복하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에 대한 명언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기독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에 동일하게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내용들이고 필요한 내용들이고 제공돼야 될 내용인 것이죠. 이런 것들을 법륜스님에게만 가서 얘기를 들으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을 교회 안에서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어떻게 자녀를 잘 키울 것인지, 어떻게 부부관계를 잘 할 것인지, 어떻게 자기를 경영할 것인지 기독교 안에서도 해야죠. 해야죠. 필요하죠. 필요하죠. 자, 그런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맞춘다라고 한다면 기독교가 도대체 불교와 유교와 공자님과 다른 지점이 어디냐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복음과 복음의 결과는 분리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결과는 내가 어떻게 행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혜롭고 행복하게 사는 비결들입니다. 율법입니다. 율법입니다. 어떻게 사람을 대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내가 행할 규칙이 아니라 주님께서 행해 주신 사건입니다.
복음의 결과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조언에 해당된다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소식입니다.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행할 어떤 사건이 아니라 행해진 사건이 복음이라고 하면 우리는 먼저 거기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것이죠. 살아라 이전에 살렸다입니다. 뿌려라 이전에 뿌리지 않고 걷었다인 것입니다. 능동전의 수동입니다. 적극적인 어떠한 내가 뭔가 치고 나가야 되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것을 행해 주셨는지에 대한 사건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이죠. 구원 다음에 순종입니다. 순종 받아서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 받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죠. 이것을 놓쳐버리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부분 저는 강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행복하게 부부 생활해야 될지, 어떻게 오래가는 연애 비법, 아들에게 유산을 물려주고 싶은데 딸이 걸려, 이런 문제 기독교적으로 대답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빼앗긴 이 출판계를 법륜스님으로부터 다시 탈환해 와야 됩니다. 참 제가 요즘에 불교 것들을 요즘에 이렇게 보고 그 성철 스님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동적인지 제가 얼마 전에 성철 스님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야, 진짜 얼마나 청렴하게 사시는지 제가 보니까요. 이쑤시개 하나를 1년 동안 쓰신대요. 이를 후비잖아요. 그리고 그걸 씻어요. 말려요. 또 이를 후벼요. 씻어요. 말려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하면은 그 이쑤시개를 깎아요. 연필 깎기로 깎아. 그래서 이쑤시개 하나로 1년을 쓰시고 옷 두 벌로 40년을 사시고 10년 동안 앉아서 주무셨대요. 보통 문제 아니죠? 보통 문제 아니죠? 그들은 삶에 대해서 엄청나게 높은 이제 어떤 기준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라 해야 되는 문제 이전에 먼저 복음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크로스포인트 교회에서는 이제 비전을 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오전, 오후 예배를 드리게 되면 오전 예배는 복음에 대해서 설교하고 오후 예배는 복음의 결과에 대해서 설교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우리는 개나 걸이나 다 복음이라고 생각해요. 성경이 다 복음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런 거 볼 때, 이거 복음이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그 구절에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 이후에 삶을 살아야 되는 복음의 결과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여러 가지 말씀을 듣는데 헷갈리는 겁니다. 막 이제 뭐 이런 거죠. 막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된다. 뭐 일기를 써야 된다. 기도를 해야 된다. 예배를 드려야 된다. 선교에 나가야 된다. 전도를 해야 된다. 하루에 1시간은 기도해야 된다. 제자 훈련을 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설교들은 많이 듣고 여러 가지 어떤 방향들을 많이 듣는데 아씨 그래가지고 내가 해야 될 거 뭐지? 이렇게 되는 거면 30년 40년 설교를 듣고 막 여러 가지로 축적이 됐는데 그래서 복음과 복음의 결과가 이게 구분이 안 되니까 내 지금 상태에서 난 지금 복음을 들어야 되는 상태인지 복음의 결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상태인지 이거 구분조차 안 가는 것이죠.
우리는 먼저 지금 크로스포인트 교회는 내가 행해야 될 어떤 사건보다는 행해진 사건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뭔가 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핵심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6절에 나오죠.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사건이 잘 설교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설교가 이제 잘 설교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이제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1번으로는 너무 뻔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얼마나 뻔합니까? 그러니까 이방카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트럼프의 딸도 이방카도 모든 뻔한 것만 보면 미칠 것 같다. 그래서 어떻게 뻔한 얘기를 뻔하게 할 것인가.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관심사지 않습니까? 근데 뭐 보이는 게 십자가고 맨날 보이는 게 예수님 죽으셨다 그러고 사영리 보면은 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당신 사랑하십니다. 당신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네 가지 영적 원리에서 사영리 그거 가지고 거지 전도 여행하는 거 아니에요? CCC에서. 그러니까 예수님 죽으셨다 너무 뻔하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죄송합니다. 좀 기성세대 분들께서 약간 보수적인 느낌으로 꼰대같이 십자가가 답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예수 보혈이 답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젊은 세대께서 오, 막 이런 거죠. 당장 지금 우리는 노량진에 가가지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면서 누구 만날까, 어떤 연애할까, 술 한잔 걸치면서 막 여자 얘기하고 남자 얘기하고 막 이런 게 지금 막 우리들의 관심사인데 44세 되신 주부님은 지금 애 넷 놓고 남편이 사업 망해가지고 먹고 살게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십자가가 답입니다. 와닿겠냐고요. 법륜스님이 훨씬 와닿죠. 그러니까 좀 뻔하다는 것입니다. 좀 십자가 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항상 그 소리니까 안 와닿는 거지. 안 와닿는다는 것이죠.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우리가 행할 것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과 내가 뭔 상관이냐. 그리고 2000년 전 나랑 뭐 지금 스타벅스에서 차 한 잔이라도 마셔봤냐 그분이. 나 지금 고조 할아버지 이름도 제대로 모르는데 2000년 전 낯선 저 팔레스타인 땅에서 누가 죽었다. 나랑 뭔 상관이냐. 그러니까 나랑 상관이 없고 나 지금 내 남편 치킨집 하다가 망했다고 지금. 망했다고 지금. 그리고 지금 둘째 아들이 지금 담배 펴가지고 지금 그 애가 학교에서 전화 왔다고 지금. 내 애가 지금 7살인데 오늘도 유치원 안 가겠다고 지금 유아 사춘기 왔다고. 오은영 박사님이 난 좋다고 지금 오은영 박사님 좋다고 이러고 있는데 십자가가 답입니다. 안 와닿는다는 것이죠. 뻔하고 나랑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 죽으시면 잘 설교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도 그냥 교회에서도 그냥 자녀 양육 설교하고 부부 행복 설교하고 뭐 이런 설교가 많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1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하는 이 사건은 사실 뻔한 사건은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한 사건은 구약과 신약의 너무도 다양한 표현과 다양한 상징과 다양한 그림과 다양한 루트를 통하여서 예시됐고 암시됐고 비유됐고 예언됐고 선언됐고 성취됐습니다. 단일한 사건이지만 단순한 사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은 정말로 인류 역사의 분기점을 가르는 Before Christ, Anno Domini, 역사의 분기점을 가르는 엄청난 사건이었고 그것은 정말 다양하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고 하는 사건은 지금 내 당장의 사건과 내 사후의 사건까지 다 합쳐서 정말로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재테크가 당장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 보이죠? 금쪽이 상담소가 당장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 보이죠? 주식이 당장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 보이죠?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로 내 내면의 결핍과 내 내면에 해결되지 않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깊이 묵상해서 그것에서부터 출발할 때 근본적인 문제, 영혼의 동굴에 채워지지 않은 그 불만족스러움이 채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2장 2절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7절에서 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고 한 이 사건이 기독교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본문의 근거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로는요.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냐는 거죠. 자, 여러분 한번 지금부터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대신해서 죽어줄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죽어야지만이 그 사람이 살 수 있다라고 했을 때에 내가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정도 됩니까? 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몇 명? 한 명? 두 명? 남편 반드시 포함되죠? 보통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죽어야지만이 그 사람이 살 수 있는데 대신 내가 되게 고통스럽게 죽어야 됩니다.
한 번에 총으로 빵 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좀 고통스럽게 죽어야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내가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사람 몇 명 정도 있죠? 죽어줄 수 있다고 해서는 그 사람 죽어줄 수 있는데 고통스럽게 죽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부부가 갑자기 손가락이 접혀지죠. 고통스럽게 죽어준다라고 했을 때 정말 고민되지만 그래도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냐면 부모밖에 없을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죽어줄 수 있습니다. 부모 외에는 없다라고 봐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혹시 이런 사람을 위해서 죽어줄 수 있습니까? 친한 사람, 지인 없죠? 나는 모르는 사람인데 되게 착하다라고 알려진 사람 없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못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냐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그러니까 우리는 신문에서 그런 사람 보지 않습니까? 정말로 어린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린 사람, 뭐 이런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사람을 위해서 죽는 것도 정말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죽어주셨냐? 죄인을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은 자식밖에 없습니다. 가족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위대한 사람은 타인을 위해서, 괜찮은 타인을 위해서 죽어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죄인을 위해서 죽어주는 것은 없습니다. 죄인을 대신해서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죄인이라고 하니까 안 와닿죠? 죄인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 그리고 자기가 베풀어진 호의를 엉뚱한 데 쓰는 사람. 이게 죄인이죠. 쉽게 얘기해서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 여러분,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죽어줄 수 있겠습니까? 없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것은 뭐냐면 사랑스럽지 않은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도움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을 도와주기를 좋아합니다. 도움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우리들의 본능에 맞지 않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건 쉬워요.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건 쉽다고요. 근데 도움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을 도와주는 건 어렵습니다. 예수님이 죽어주셨다는 건 뭐냐면 이것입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 다른 말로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을 사랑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랑스럽지 않은 존재를 사랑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스럽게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반응과 상관없이 죽어주셨습니다. 도움받을 가치가 없는데 죽어주셨습니다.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경건하지 않을 때, 우리가 우리밖에 모를 때, 우리가 나밖에 모를 때, 우리가 고마움을 모를 때, 우리가 도움받은 것을 엉뚱하게 쓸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것은 뭐냐면 나는 죽어도 좋으니까 너는 행복해야 된다. 그 정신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죽을 테니까 너는 행복해라. 이 정신이라는 것이죠. 찰스 디킨스 두 도시의 이야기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소설이라고 알려져 있죠. 프랑스 혁명을 바탕으로 쓰여진 소설입니다. 찰스와 시드니는 둘도 없는 친구인데 둘이 좀 닮은 친구입니다. 근데 이게 연애 소설인데 삼각관계가 됩니다. 이 찰스와 시드니가 누구를 좋아하냐면 루시를 좋아하게 됩니다. 루시라고 하는 여자를 좋아하게 되죠. 근데 루시는 찰스와 시드니 중에 누구를 좋아하냐면 찰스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찰스가 프랑스 혁명의 스파이 혐의를 받게 되고 감옥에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사형 판도를 받게 되죠. 찰스와 루시는 서로 사랑하고 시드니는 루시를 사랑합니다. 시드니는 엄청난 고민에 빠집니다. 찰스가 죽게 되면 자신이 사랑하는 연인인 루시가 사랑하는 찰스가 죽게 되는 겁니다. 시드니는 고민하다 결단을 내리죠. 감옥에 찾아 들어가 몰래 감옥으로 들어가 찰스를 빼내주고 자신이 찰스인 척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사형 집행날에 찰스를 대신해서 시드니가 죽게 되죠. 찰스는 벌벌 떨지만 시드니는 벌벌 떨지만 결국은 시드니의 마음속에서는 찰스와 루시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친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는 거죠. 사랑하는 여인과 사랑하는 자신의 친구를 위해서. 어떤 정신입니까? 복음의 한 단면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죽고 너가 살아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사랑스럽지 않은데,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가 우리밖에 모르는데 고통스럽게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써 우리들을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어떤 성품에 영향을 미칩니까? 굉장히 중요한 성품에 영향을 미치죠. 첫 번째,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건을 생각하게 될 때 우리의 성품에 겸손의 성품이 열매 맺히게 됩니다.
나의 비참함과 연약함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내가 누구보다 낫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겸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힘든 것입니다. 겸손하려고 하는 것은 의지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겸손하려고 하는 것은 마치 가족이 4명이서 사는데 1년 동안 삼다수 500ml 한 병으로 물을 마시면서 사는 것입니다. 한 병 마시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죄인이면 내가 얼마나 연약한데 그 연약한 나를 위해서 예수께서 대신 죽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뭐랑 똑같냐면 우리 집에 정수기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그 겸손의 샘물을 우리들이 마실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근본의 성품에 겸손이라고 하는 성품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겸손이라고 하는 성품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를 맺으려고 먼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무가 바뀌지 않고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것은 파멸의 지름길입니다. 먼저 나무를 바꿔야 됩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고 하는 그 사건에서부터 시작해서 나의 존재가 바뀌어야 됩니다. 열매가 바뀌기 전에, 행위가 바뀌기 전에 존재가 바뀌어야 됩니다. 습관이 바뀌기 전에 존재가 바뀌어야 됩니다. 열매가 바뀌기 전에 나무가 바뀌어야 됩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열매가 맺히게 되는 거죠. 한편으로 맺혀지는 열매가 뭐냐면 당당함의 열매입니다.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랑을 통해서 지지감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당당함의 열매, 자신감의 열매를 맺게 되죠. 보통 사람들은 이 두 가지의 열매에서 한쪽으로 치우쳐집니다. 되게 겸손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좀 위축되어 버리고 되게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은 조금 자만스럽게 보입니다. 정말로 겸손하면서 정말로 당당한 이 두 가지의 양극단의 어떠한 열매가 한 인격에 맺히는, 한 인격의 열매를 맺히는 것은 오직 십자가를 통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성품에 이러한 겸손과 자부심이 맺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라라고 하는 문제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각 종교, 기독교를 포함해서 각 종교는 그것에 대한 해답을 내놓습니다. 크로스포인트 교회 그런 부분 중요하다 생각하고 제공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는 어떻게 살아라라고 하는 내용이 중점적으로 적힌 책이 아닙니다. 그 내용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내용이 중점적으로 적힌 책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중점적인 내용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문제가 적힌 책입니다. 그 중에서 핵심, 오늘 본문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거죠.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죽어주셨냐? 사랑스럽지 않은 자, 죄인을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죽어도 좋으니 너는 행복해야 된다라는 정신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가 묵상하게 될 때 오늘날 정말 지루하다고 여겨지는 그 예수님의 죽으심에 우리가 접속해서 묵상하게 될 때 우리들에게 맺혀지는 두 가지의 성품이 있습니다. 바로 겸손함과 자부심, 당당함입니다. 우리 크로스포인트교회 성도님들 모두 다 그러한 복음에 뿌리 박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기독교와 불교의 가장 날카로운 차이점을 보이는 이 복음에 접속하셔서 열매 맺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들에게 뻔한 얘기가 되지 않게 우리들의 현실과 사후를 보장하는 그러한 가장 결정적 얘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